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의 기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냐며 우리가 별을 보고 그를 경배하러 왔다고 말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놀란 왕은 모든 제사장과 백성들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났겠냐며 물으니 선지자의 기록을 보니 유다 베들레헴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아이를 찾거든 자신도 경배할 수 있도록 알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별이 문득 앞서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서매 별을 보고 기뻐하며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구약의 실현으로 모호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통해 보여주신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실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 기뻐하고 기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사람의 명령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순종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적 권력을 가진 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위협이었고 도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삶이 아닌 저천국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유향은 예수님의 신성을, 몰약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을 상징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구약의 성경을 읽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메시아 탄생보다는 자신의 안위와 자리를 더 생각했기에 예수님을 경배하기보다 헤롯의 평강을 누리려 했습니다. 성도의 인생은 예수님으로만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내 삶 속에서 예수님만 드러내는 삶이 성도의 진정한 삶입니다. 내 삶의 가장 기쁨이 세상의 권력과 자리가 아닌 오직 예수님이길 소망하고 다짐합니다. 또한 나의 갈 길 예수님께서 인도하셔서 세상의 자리가 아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